기데온은 좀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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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진짜 크다.
되게 듣기
이야, 자, 크기 비교.
우리 기대원은
자, 이놈은 메가잔타 비콜로르 오타니로 보입니다.
그래서 친구들 막 줬잖아. 막 장사.
와, 할리문산의 왕비단벌레 큽니다. 멋있습니다. 이야, 이거 뭐야? 이야, 진짜 못 찾겠다 이거는. 이야, 진짜 의태 대명사 볼크리코리움 옐로우형입니다. 진짜 이거는 뭐, 어휴. 자, 폴크리코리움 잎사귀벌레 약충입니다. 와, 오, 좌우대칭이 완벽한 놈인데, 이야, 고생을 안 한 놈입니다. 옆에 또 한 마리 있네. 이야, 이놈은 또, 어허, 머리 쪽에 약간 무늬도 있고 좀 특이한 놈입니다. 이야, 이게 씨 나무에 붙어 있으면 이거 어떻게 찾아? 진짜 특이한 놈들입니다. 이야, 진짜 웃긴다 얘들. 정말 특이하다.
통 하나 또 있어.
특이해, 특이해, 특이해. Good.
여기도 통 하나 또 있어. 이거는 저기 통나무랑 같이 넣어주면 되겠다.
자, 기데온 장수풍뎅이입니다. 아하, 수컷 멋지다. 흔하지만 멋진 장수풍뎅이입니다. 기데온. 우와, 이거 뭐야 이거? 이거 뭐야 이거 뭐야? 와, 씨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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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